이월 십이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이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그의 살부체인 그의 어머니나 그의 아버지나 그의 아들이나 그의 딸이나 그의 형제나 출가하지 아니한 처녀인 그의 자매로 말미암아서는 몸을 더럽힐 수 있느니라. 제사장은 그의 백성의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제사장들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자기의 수염 양쪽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고 그들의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하고 그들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 것이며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 곧 그들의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인즉 거룩할 것이라. 그들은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을 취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 거룩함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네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어떤 제사장의 딸이든지 음행하여 행음하여 자신을 속되게 하면 그의 아버지를 속되게 함이니 그를 불사를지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인 이 이십일 장 앞에 이십 장까지의 내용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에게 주시는 정결함에 대한 규정들이었다면 이십일 장부터는 특별히 제사장들에게 주어지는 거룩에 대한 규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거룩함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요구되는 가장 중요한 모습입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할 것에 대해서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반복해서 말씀하신다는 건 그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이고 그래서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제사장들에게 말씀하신 이 거룩에 대한 첫 번째 명령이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 내용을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시체를 가까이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물론 시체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시체를 만지지 말라는 이 말씀은 제사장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이미 말씀하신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사장은 다른 백성들보다 더 엄격한 규정이 있었습니다. 제사장이 누구보다도 시체를 멀리해야 했던 그 이유가 있다면 제사장이 시체에 조금이라도 닿으면 제사를 드려서도 안 되는 것이었지만 만약 제사장이 부정한 상태로 제사를 드리면 제사뿐만 아니라 그 제사를 드리는 백성 모두를 부정하게 만드는 것과 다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이토록 시체를 멀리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왜 죽은 자를 만지지 말라고 하셨을까?
로마서 말씀을 보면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죽은 자를 만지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죽음과 생명이 함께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죄라고 번역된 이 단어의 원어적인 의미는 목표물을 놓고 빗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과녁을 벗어난 활의 비유를 많이 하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난 것이 죄인 것이고 그 죄의 결과가 죽음이기 때문에 생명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벗어난 결과에 우리가 다가가는 것을 원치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제사를 드려야 하는 제사장이 하나님께로부터 벗어난 이 죄의 결과인 죽음으로 인해 거룩을 훼손하지 않도록 제사장은 죽음과의 접촉을 엄격하게 피해서 부정한 것을 멀리하고 거룩한 제사를 위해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외적인 상황은 있었습니다. 가족이 죽었을 때는 시체에 접촉하는 것을 허용하셨죠. 이 절과 삼 절 말씀을 보면 그의 살부친인 그의 어머니나 그의 아버지나 그의 아들이나 그의 딸이나 그의 형제나 출가하지 아니한 처녀인 그의 자매로 말미암아서는 몸을 더럽힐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부모님과 자녀 혹은 형제가 죽었을 때 시체를 접촉하는 것을 허용하십니다. 그리고 결혼하지 않은 친누이도 아직 남편이 없기 때문에 시체에 접촉하는 것을 허용하셨죠. 그러나 그 이외의 친척들의 장례에는 참석하는 것을 금지하셨습니다. 본문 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제사장을 향해서 백성의 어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어른이라는 이 단어는 원래 주인, 남편, 소유자라는 의미로 사용되기도 하지만 본문에서는 지도자라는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들을 백성의 어른, 백성의 지도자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이들이 백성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사람들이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가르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장들에게는 더 엄격한 규정을 주신 것이고 그렇게 백성들의 본이 되어야 하는 백성의 어른, 백성의 지도자여야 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도 지도자라는 사람들은 더 높은 수준의 실력을 요구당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따라야 하는 사람들에게 본이 되어야 하고 또 그 권위를 인정받아야 하기 때문이죠. 영적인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지도자들에게는 더 높은 수준의 영성과 지성 그리고 인격이 필요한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단지 남들 위에 있고 남들보다 앞서가는 사람이 영적 지도자가 아니라 말씀처럼 스스로 더럽히지 않는 절제하고 정결하기를 노력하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겸손히 섬길 줄 아는 사람이 참된 영적 지도자라는 것입니다.
오 절을 보면 그러한 지도자, 어른인 제사장이 하지 말아야 할 두 번째를 말씀하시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자기의 수염 양쪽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 절에 기록된 이 행동들은 이방의 장례 풍습이었습니다. 이방의 장례 풍습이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과는 거리가 먼 것이었고 결국 우상을 섬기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이 제사장들이 이러한 이방의 풍습을 따른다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또 칠 절 말씀에서는 결혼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시는데 그들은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을 취하지 말지니 라고 말씀하시죠. 제사장들은 부정한 여인을 피하고 거룩한 여인과 결혼을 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가정의 정결을 지킬 수가 있고 자손들을 통한 제사장직을 잘 계승하고 자녀들을 거룩하게 양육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구 절 말씀에서는 제사장의 자녀들의 그 범죄가 일반 사람보다 훨씬 엄격하게 처벌, 처벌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사장은 모든 상황에서 성결한 마음과 또 몸가짐을 지녀야 했던 사람들이었죠. 사람들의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을 두려워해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향해 스스로 더럽히지 않는 거룩한 모습을 지켜야 했던 제사장들에 대한 이 규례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베드로전서 이 장 오 절 말씀에 너희도 산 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 우리가 잘 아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궁극적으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상징적인 의미에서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어떠해야 합니까? 우리 역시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더럽히지 않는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돼야 하는 그 삶의 모습, 그 모습은 구체적으로 시간의 구별, 물질의 구별, 그리고 마음의 구별, 또 몸의 구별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시간의 구별이라는 건 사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기 때문에 모든 시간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목적을 분명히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 삶의 목적을 분명히 하지 않으면 여전히 죄성을 가진 우리는 내 욕망이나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한 삶을 살아가기나, 살아가기가 너무나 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구별하는 삶이란 분명한 목적을 기억하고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제대로 세우며 살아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물질의 구별 역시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물질에 대해서 우리는 청지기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허락하셨다면 우리는 그 물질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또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몸과 마음의 구별은 무엇입니까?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코람데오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시간과 물질을 비롯한 우리 삶의 모든 것이 결국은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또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따라 우리의 삶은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갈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그리스도인들답지 못한 모습으로 인해서 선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어리석은 삶을 살아가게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어떻게 거룩히 지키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어그러진 세상 속에서 늘 수많은 유혹 가운데 살아갑니다. 또 우리 눈에 보기에는 결코 해결되지 않을 것 같은 문제들 가운데 살아가죠. 그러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전히 세상이 우리를 유혹해도, 여전히 보이는 상황과 환경은 동일해도 우리가 염려하지 말고, 이 염려라는 것은 마음이 나뉘는 것을 의미하죠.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과 세상으로 나뉘어 갈등하지 않도록 기도와 간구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간다면 우리의 모든 필요를 이미 아시는, 다 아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예비하고 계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것으로 채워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러한 믿음으로 감사하며 나아간다면 세상이 알 수 없는 놀라우신 하나님의 평강이 말씀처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습 역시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그 정체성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께 속한 자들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거룩하게 구별된 삶의 모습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세상 가운데 전하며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실 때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우리의 삶 가운데 기도가 멈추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러한 기도 제목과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기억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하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거룩한 삶을 살아내기 위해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보다 기도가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러한 신실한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시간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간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고 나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그 응답의 때를 우리가 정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들로 채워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믿는 믿음 가운데 믿음으로 감사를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